신일해피트리 아파트는 서대문구 북가좌동 일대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천오 년 사용 승인을 받아 현재 이십 년 차에 접어드는 아파트로 신일건설에서 준공하여 총 백십일 세대, 두 개 동으로 이루어진 단지입니다. 지하철 육 호선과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디엠씨 역도보로 오 분 이내에 있으며 다양한 편의시설이 인근에 위치해 있어 생활에 편리함을 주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생활주거 환경으로는 매우 추천드리는 자리입니다. 또한 불광천 및 월드컵공원, 상암 디엠씨 업무지구 접근이 용이하기 때문에 실거주 만족도 역시 매우 높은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일해피트리 아파트는 초역세권의 교통과 다양한 편의시설이 풍부한 자리에 위치해 있고 소단지 조용한 환경의 아파트로 살기 좋은 생활주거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매물 관련 문의가 있으실 경우 월드컵 현대아파트 상가 내에 위치한 저희 천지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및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